삿포로 가세요? 초밥 어디서 드실 거예요? 네무로 하나마루? 아니면 토리톤 스시? 여기는 어떻습니까? 삿포로시 시계탑 바로 옆에 위치한 마치노스시야 시키하나마루. 주말 저녁 피크타임에 약 1시간 정도 대기 후 입장했습니다. 이 정도면 뭐 그나마 인간적인 웨이팅이죠. 회전초밥 아닙니다. 레일 없고요. 원하는 재료들을 하나하나 주문하는 방식이에요. 이 용지에 체크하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아요. 제가 먹은 것들을 간단히 보여드리자면 단새우에 참치, 아카미, 주토로, 게살, 장어, 연어, 계란, 엔가와, 2층 가리비, 그리고 팔각이라는 북해도 특산의 생선입니다. 이 중에서 특히 추천드리고 싶은 건 주토로, 장어, 팔각, 2층 가리비. 특히 2층 가리비, 니카이다테 호타테는 필수입니다. 필수. 재료 신선한 거야 뭐 말할 것도 없고 샤리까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아서 맛있게 먹고 나왔네요.